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묵상으로 아침을 여시는 천안침례교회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될 때 원망하고 불평하기 마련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성도들이라고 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찾아오는 것은 크게 다르지 않고 그에 따르는 반응도 비슷한 것만 같습니다. 사람은 인생의 위기가 찾아오면 5단계로 반응한다고 합니다. 먼저 위기가 찾아왔을 때 사람은 아니야, 아닐 거야 라고 현실을 부인하거나 부정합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왜 내게만 이런 일이 찾아오는 거야 라며 분노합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는 하나님, 이것만 해결되면 내가 무엇을 할게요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과 흥정하고 거래하는 단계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단계가 되면 모든 것이 망했어 라면서 의기소침하고 좌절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이런 고난이 필요했던 거야 라며 수용하는 단계로 들어서게 됩니다. 오늘 말씀 그 시편을 적은 시인도 인생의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해도 문제가 즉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기대가 허물어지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잊어버린 것은 아닌지 의심마저 찾아옵니다. 우리들은 이 시인과 같이 인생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끝까지 기도하며 하나님을 붙잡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중단하고 원망하며 불평을 늘어놓고 있습니까? 그것도 아니라면 예배의 자리를 떠나고 하나님을 모른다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위기에 원망과 불평을 딛고 일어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곁을 떠나라고 속삭이는 저 마귀의 궤교를 반드시 이겨내야 합니다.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하여야 합니다. 인생의 위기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이겨낼 수 있습니다. 능력의 하나님을 붙들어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사야서 41장 17절 말씀입니다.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면 시인은 절망적인 상황에 자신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 위기의 순간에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인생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의 비유를 기억해야 합니다. 불의한 재판관에게 과부가 계속해서 호소하고 호소하고 또 호소하자 귀찮은 재판관이 견딜 수 없어서 과부의 소원을 들어줬던 바로 그 이야기 말입니다. 누가복음 18장 7절 말씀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불의한 재판관조차 그 소원을 들어주었는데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당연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까지 하나님을 부르짖고 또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인생의 위기의 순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사랑하는 모든 천안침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의 차이가 불분명하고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그른 것인지 애매모호한 이 혼란스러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가 넘어질 때 울부짖는 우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주의 그 강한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 속에서 유일한 빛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괴롭고 힘들 때 주님이 주시는 그 참된 위로와 평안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할렐루야. 이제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 주시고 늘 지켜. 고백합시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 우리 함께 전심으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주님 안식 주리라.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함께 전심으로 고백합시다. 세월 지나갈수록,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우리 더 큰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세월 지나갈수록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할렐루야.